흑룡 로라스, 오, 유비?
유비 있어, 씨. <laughs>
유비? <laughs> 유비?
바드잖아? 바드 제 이대링 따라하는 새끼 아니야, 저거.
아, 유비?
보급형 사우님 여기 있어.
아, 진짜.
아, 근데 이거 딜 존나 부족할 것 같은데?
아니, 씨발, 내가 재료는 크어 쓸 테니까 무조건 노려. 엘리가 있다고? 엘리 딜 세다고?
이상한 캐릭이 또 뜰려가지고.
이거 지금 진짜 자살각이다, 이거, 씨발.
들어온 거 우리가 역으로 싸먹으면 돼. 유비님 딜러 보이면 무조건 들어간단 말이야.
두 명이 성인 때문이지.
이거 사근인데, 애들?
아, 가려워.
엘리를 미끼로 내가 다 얼려버려야겠다.
일장을 타고 다 조져버려야지.
그래.
용성.
뭐야, 이 미친 새끼. 기상창 없어, 이거. 기상창 없어. 개피.
사모님, 이거 우리보다 뒤에 있어라, 이거. 무조건.
당연하지.
이 미친. 제발 한 번만 일어나, 씨발. 아, 미친. 히카, 몸뚱이 꼈어, 씨.
이거 히카 봐야 돼.
쟤네 타워 이제 반피야.
저거 재료원 1장에다가 노티 1바지야.
와, 저 대링이랑 아바타랑 똑같아, 저 새끼. 와, 소름 돋아.
진짜?
저 크리스마스에다가 화이트맨 저 옛날 대링에 비슷한 그대로 아니야?
저거 사실 저게 두 대링 아니야? 저거 이거 노티 1바지.
예.
아, 렉. 진짜 렉.
아, 내 거. <laughs> 아, 내가 먹으라 딱 기분 좋게 돌아섰는데, 아.
둘이 안녕.
<laughs>
가자, 토끼 가장. 토끼찐 가장.
어? 아니. 예언씨?
아, 진짜, 디아나 짜증나.
유비 공 탔는데?
아가사도 공 탈 것 같은데. <laughs>
오토바이를 타면 어떡합니까?
아니, 오토바이를 탄다고?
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된다고?
경운기 타는 거 아니야? 오토바이가 아니라?
아, 일로와.
센터 까자, 이거, 그냥.
이렇게 딜러들 뭉쳐있잖아? 레퀴엠 쓴다?
인성.
갖고 영상 레퀴엠 쓴다.
아, 뭐 각이 안 나와.
뒤, 로라스. 한번 봐주더라.
HB.
아, 씨발, 진짜. 왜 이렇게, 아, 이거 방 좀 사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너무, 씨발, 강습이 많은데? 재료까지 강습이잖아.
공룡로라스 좋다.
또 같이 껴달라고 기도하는 거 아니야?
고인이라 먹자.
누가? 누가? 누가 껴달라고?
음.
유빈. 일로와, 이 쓰레기야.
나한테 긴 말라도 나 5인이라고 구라칠 건데.
<laughs>
이거 받아. 춤출 시간이다. 아니, <laughs> 아니, 춤춘대.
저, 이것 좀, 저, 이것 좀.
아씨, 내 눈이 나빠. 목 잘못 봤어.
아, 씨발. 아니, 내가 좀 당황하면 스킬을 못 맞추네, 이거. 큰일 났다.
새끼. 공룡로라스 개못하죠?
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죽여버려, 두 번 죽여버려. 쌍놈 새끼.
어? 아, 안 잡히네?
잡았네?
이거 범위가 생각보다 좁다, 되게?
링 사야 돼, 링.
아, 씨, 에임.
링을 사야 돼, 싸우다.
아, 그래?
어, 링을 사야 돼.
지안아 존나 못하죠. 병신 마스터 새끼, 씨.
아, 씨발. 레이저 쏜다. 이 얘기다. 어, 디아나, 씨발.
아, 씨발.
아!
아니?
뭐야.
아니.
울었을 때 따야지, 그러니까.
아니, 로라스 딴 거 아니야?
못 땄어.
아, 뭐야. 용성 말 안 해줘, 왜?
아니, 잡힌다고, 이거.
말 안 해줬어?
떴다 말도 안 해주는 거야. 응.
동성이라 하지 않았나?
나 여기 라인 밀고 있었어, 나 여기.
오케이.
<laughs> 어! 나 살려줘!
아, 씨, 디아나, 씨발. 근데, 예언증 죽어요.
어?
예언증 죽어요.
근데, 이러다가.
나 안 없는데 왜 한타를.
아, 근데 저거 뭐냐, 개피였어. 디아나. 템트리 뭐냐, 저 템트리는?
그럼 더 타야겠다.
제레온.
아, 씨발. 아.
그리고 제레온 왜 공목을 끼지? 방이면서?
아, 라스 뒤로 왔어.
저런.
아.
퍼킹 맨.
야, 나가지 말고 안쪽에 싸워야지. 우리 타국인데 왜 앞으로 나가, 너는?
아, 씨발. 망했다.
아, 말하고.
아, 퍼켄드라이 안 돼. <laughs> 나이스.
예언증 미사일 발사.
아, 못 먹었어. 근데 앞으로 오지, 왜 다 뺐어?
앞으로 가다가.
히카 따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.
아, 지랄.
오, 3명!
딜러 없어. 틀비 온다, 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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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비.
아, 존나 짜증난다.
둘이 안녕.
됐어, 됐어, 괜찮아, 괜찮아, 이거. 덕분에 3커.
공 탄다?
나 이제부터 방 찍을 거야.
아, 로라스 히카랑 미친듯이 나한테 오네. 아.
아, 멸조라고? 이 개새끼야.
아, 이거 좀 가져봐, 이거. 다
어.
아니?
그래서.
맞다. 내 거. 아니네. 내 거 아니잖아.
씨발, 너무 잘 물어서 탈이야. 나 림 먹고 싶었는데.
이거 라인 내려, 그냥 이거. 라인 올려. 소름 먹어.
이 국링을 다 사야 돼, 토마스? 나중에 사는 건가?
나중에
저, 이것 좀.
꼬마 국링 막, 뭐지, 이거. 국링 부가 효과 영향받는 거 어차피 막타 뿌리잖아, 그거.
컷, 컷, 컷.
아, 그거 사거리 때문에. 아깝다. 그런데 이거? 나 아니었다, 이거.
빼야 돼, 이제. 다 나오잖아.
씨발, 이거 빠져. 근데 이거 아직 우리 버프 30초 남았다.
응. 역시. 못 살았어.
와우.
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
미쳤나봐.
뭐야, 데드맨 한 방인데?
아니, 데드맨 모델 세 저거?
나한테 존나, 원래,
<laughs> 데드맨 존나 세.
음.
딱 봐도 재련이 존나 오라고 핑 찍은 것 같은데.
하지만, 존나 세네.
유빈이 맨날 저러잖아. 오라고 헬핑 치고. 저거 DT로 위치 보고 계속 물려고 한단 말이야. 저거 동욱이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어, 유빈이 하는 거 보면.
씨발, 동욱이보다 못해, 형. 그냥 벌레야, 벌레.
그리고 어제 재료원 천판 채웠는데.
유미님?
어.
와, 씨, 미쳤네.
멋있어, 멋있어.
솔직히 내 킹오파 내가 1대 재련인데 재련하면은 나 한 대도 못 때릴걸? 저분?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로.
저, 이것 좀,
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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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멸자. 아, 심판 지랄.
아!
가육인데? 뭔가,
야,
족밥이죠, 이거?
아, 틀비 한 대인데, 씨발, 디아났어.
왜 이렇게 흑룡 로라스를 싫어하는 거야?
땄다.
안 타봤잖아, 나한테.
언제?
옛날에 일반에서 때려쳐도
그럼 지하나를 저렇게 맨날 하는데 족같이 못해.
유비징 저기 하고. 나. 벽으로 가자, 벽으로 가자. 벽으로 합시다.
이거 엘리.
저, 이것 좀.
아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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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?
아니? 보우평 사우님 힘냈다고.
그냥 살인병기 토마타냐? 뭐라는 거야, 저거? 그래서 팀 때문에 졌다는 거야?
뭐가?
누가?
누가?
유빈이.
뭐 마지막에 왜, 아니, 전체 뭐 하나 올라왔는데 못 봤어.
나 못 봤어.
솔플은 넘나 힘든 것, 유유.
원래 힘들어.
씨발, 족같이 못해.